안녕하세요. 황영웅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팬 여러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특별하고 신나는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 황영웅 가수님의 최애돌 광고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 광고는 영등포 타임스피어 아트캔버스에서 10월 27일부터 10월 29일까지 송출될 예정입니다. 그의 노래와 함께 황영웅의 모습을 큰 스크린에서 볼 수 있는 이 기회, 정말 놓칠 수 없죠? 여러분, 이 특별한 광고를 직접 보러 가셨다면 그 감동과 기쁨을 사진으로 담아 팬카페에 올려주세요. 황영웅 가수님의 빛나는 모습을 함께 공유하면서 그의 성취를 축하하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황영웅 가수님도 여러분의 사랑에 힘입어 더 큰 무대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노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아시겠지만 황영웅 가수님의 성공은 오로지 그의 노력과 끈기, 그리고 여러분의 끊임없는 사랑과 응원 덕분입니다. 이번 광고도 그의 업적 중 하나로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계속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황영웅 가수님을 사랑하는 모든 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의 노래에 귀 기울이고 그의 꿈을 함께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광고는 그의 인기와 성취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과 열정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번 광고 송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황영웅의 모습을 즐기고 그의 노래에 귀를 기울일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인증샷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더욱 빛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그의 광고 축하합니다.